아, 페미니스트, 아, 저는 페미니스트, 우리나라 페미니스트 말고 그냥 페미니스트는 이해는 한데 여자는 약자라고는 생각은 안 해요. 페미니스트는 인정하는데.
근데 뭐 우리나라 페미니즘이 왜요?
많이 변질 많이 됐잖아요.
아, 우리나라 페미니스트 아니라 그냥 radical 페미니스트는 쓰레기.
못생겼잖아요.
페미니즘 자체가 이미 변질된 개념인데.
응. 존나 못생겼.
아, 근데,
아니요, 아니요. 아,
우리나라 페미는 못생겼어.
남성평등을 외치는 사람은 인정. 성평등을 외치는 사람은 인정이야.
네.
나도.
페미니즘을 가지고 논하는 사람은 페미니즘의 역사부터가 좀 더러운데 그 이념 자체를 지금까지 끌고 간다. 그냥 참 지금부터 그냥 평등 이런 걸 이름으로 바꿔서 그냥 내세웠으면 좋겠는데.
역사가 왜 그러요?
그 역사 더럽죠. 일레프님 아시죠?
아니요, 18세기 메리 울스턴부터 애초에 페미니즘이라는 거는 신성한 논의라고 인정을 다 받았어요.
음. 그 신성한 그때의 주류가 그 백인 여성들이 자신 투표권과 그 이제 개인 대우의 차별에 대한 이제 개선을 요구하면서 그와 동시에 목화솜밭에 일하는 흑인들을 차별하는 그런 이중잣대를 대미는 위선적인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 다 외쳤고요. 네. 죄송한데 그거는 18세기 1세대 페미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메리 울스턴이 주장한 거는요, 흑인이랑 백인이랑은 인종과는 별개고요. 네. 그냥 여성이라는 인권에 대해서 참정권이나 투표권을 달라고 제 권리를 찾자라는 식으로 운동을 했어요.
근데 그 와중에 그 자신들은 그 인종차별, 그 결국에는 성차별은 해결하고 싶지만 인종차별에 대한 그 처지 개선에 대한 요구는 없었다 이거잖아요. 그대로 우대하고 그럼 차별하는 그 세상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니마, 그러니까 운동, 그러니까 그런 사상 운동이라는 게요, 니마.
음,
자기 그, 그러니까 뭐 자기의 명제에 대해서 목소리 높여서 외치려면 극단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야지만 자기의 말이 투명성 있게 수면 위로 떠오르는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마틴 루터킹이 운동한 흑인 인권 운동이 있죠. 네, 여기에서도 말콤 X라고 극진파가 존재를 했어요.
그죠. LA 크기 폭동도 있죠.
네. 네네네. 그 부분에 있어. 근데도 말콤 X의 급진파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엄청나게 인정을 받고 각광받았잖아요. 성공한 운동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페미니즘도 똑같은 거예요. 급진파가 존재를 할 수밖에 없다고.
그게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니마.
음.
아, 그러니까 흑인인,
용어 갖다 대면은 뭐가 자기 주장에 맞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합리화되진 않는데 그게 맞죠?
아니요. 근데 글로벌러니 흑인 인권운동의 급진파랑 페미니스트 급진파 중에 페미니스트 급진파가 덜 급진적인 건데 왜 이건 인정 못 받는 거예요?
네.
막 말콤 X는 그냥 진압, 아, 근데 그러니까 흑인 인권운동이라는 게 성공한 인권운동이라고 그럼 인정 안 하시는 거예요?
아, 흑인 기득권도 인정한 적 없고요. 지금 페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네.
성공했잖아요. 흑인 인권 보장되고 있잖아요, 지금.
전쟁도 일으켜서
아, 운동이 성공한 거랑 지금 그 주장이 동의할 수 없고 못하고랑 다른 얘기예요.
뭔 소리야. 그러니까 똑같은 운동인 건데.
지우개 합시다.
예, 똑같다는 말을 모르시면은 똑같다는 말 쓰지 마시고요.
이거 좀 많이 꽉꽉 찼네.
아, 근데 그리스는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폭력성이 문제라는 거예요?
아니, 아니, 페미니스트,
폭력성이 문제. 그러니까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폭력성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스 안 들어도 돼.
대화 안 줘도 돼.
극단적이어가지고.
아, 도망갔어요?
황쟁님, 황쟁님,
아니, 그러니까,
크리스 존나 불쌍해.
그냥 그리스 대가리 콩나라면 돼.
아, 그러니까 님들아 극단적인 게 폭력성이 뛰어가지고 문제라는 거예요?
혹시 이거 사진 아세요? 혹시 제가 이거 찍어드리는데 이거 혹시
아, 진짜.
아, 님들아.
아시나요?
그러니까 저 죄송한데 한마디만 할게요, 저.
여러분들 이거 사진 아세요?
아,
이게 페미 운동의 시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극단적인 게 폭력성을 띄어서 문제라는 거예요? 맞나요? 지금 그, 아니,
아니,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는데, 애초에, 그러니까 페미니즘도 여성 인권 운동이고 흑인 인권 운동도 흑인 인권 운동이고 똑같은 운동에서 흑인 인권 운동에서는 말콤 X라고 사람들을 패버리면서 인권 운동을 한 게 있어요.
맞아.
그런데도 성공을 했고 지금 이 흑인 인권이 보장을 받고 이 운동에 대해서는 비판하는 사람이 전혀 없어요. 당연한 거고요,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페미니즘도 똑같은 운동이고 급진적이라고 해봤자 뭐 SNS에서 뭐 소셜에서 까부는 거밖에 더 있냐고요. 무슨 남자를 패버리고 그런 게 있어요? 오히려 덜 급진적이라고.
사례가 있긴 하죠, 당연히.
아니, 남자들의 피해를 보긴 하죠,
그러니까
메갈에서 활동하는 19살 여자애가
그래도.
아니 사례는
남성을 상대로
어떤 피해? 어떤 피해?
아니 폭력적인 사례는 그렇다 치는데 그런 페미니스트라는 사람이 집단을 형성을 해가지고 워마드 같은 채널을 형성을 해서, 예?
사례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극단적인 사람이 있으니까.
뭐마도 없어. 예.
그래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일단은 이념적인 문제가 가장 크잖아요. 예?
변질된 건 맞.
중국과 우리나라는 이념이 다른데 중국을 옹호하고 거기에 대한 사회주의 전체주의적인 그 옹호 집단이 생겨난다는 게 문제죠.
저요, 저.
알레프님이 무슨 말 하셨죠?
<laughs> 아니, 주장하는 바가 뭐였지?
아니 애초에
그러니까 폭력성을 띄는데, 아, 그러니까 폭력성이 띄는 건 동의를 하는데,
음. 아, 교수님 조용히 하세요. 일레프님 얘기하셨잖아요.
아, 그래요, 예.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 저는 인종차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아그너님.
아, 예, 동의 못합니다.
나는 내가 여성인,
음.
아, 그럼 다른 토론 하죠. 그럼 뭐,
아니, 동의, 아니, 토론하세요. 예.
아 근데 괜찮은데 그 애초에 그
아, 근데 너무 보는 시각이 너무 달라.
페미니즘이 변질됐다라는 게 저는 아직도 좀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니까
아, 저는 중립이에요.
<laughs>
당연히 반대겠죠.
음,
아니, 구라님은 난 딱 봐도 페미 반대판데?
예, 아니, 구라님은 고등학교도 남고 나오셨어요.
아, 근데
예,
아닌데요?
페미는 찬성하는데,
죄송한데 저희 학교가 공학인데요? 아니, 코키님, 저 공학인데요?
알겠어요. 아, 공학이야?
아니, 페미는
아, 진짜?
네.
찬성하는데,
네, 공학인데요?
아,
<laughs> 그, 유언비어 퍼뜨리지 마세요.
아니, 페미는 찬성하는데 그런 워마드 같은 채널에서, 예?
아, 아니, 아니, 참.
그 이념적인 전체 국가를 그 거론하면서 그런 중국에 대한 그 집단을 형성하는 게 이해가 안 된다니까요? 그 페미니스트 같은 경우에는, 예? 그 미국 같은 경우에 미국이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에 군수물품 공장에서 이제 집단 노동, 이제 노동을 일삼고 거기에 대한 집단이 형성되니까 여성에 대한 참정권이 생겨나가지고 미국의 페미니스트가 우리나라로 넘어오게 된 계기는 맞거든요. 근데 그게 2003년도 이제 IT 버블 붕괴 시절 때 이제 좀 급진 페미니스트가 생겨나긴 했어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 급진 페미니스트의 문제예요. 나 페미니스트를 찬성을 하는데 왜 이념적으로 국가적 이익이 없는 전혀 이익이 없는 그 이념을 왜 바꾸려고 하냐 이거야.
아, 저도요.
예? 그 워마드 같은 채널 들어가면 그 하다못해 그 중국이라는 그 전체주의 국가를 빨아제끼는 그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 그 말이나 돼요 그게? 예? 그 자유민주사회 사회에서 그 전체주의 국가를 빨아제끼는 게 이게?
아니, 근데 죄송한데 어디에서 보신지 모르겠는데 페미니즘 왜 미국에서 넘어온 거예요? 애초에 프랑스 시초예요, 누나.
아, 프랑스 쇼는 맞아요. 프랑스 쇼는 맞는데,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19세기, 아니 19세기, 20세기 때 미국에 참정권이 생겨났대요.
네.
여성에 대한 참정권이 생겨나면서 그 페미니스트, 제가 지금 위에 제가 사진 다 찍어드릴게. 예?
페이스 활동이었어.
이게 미국의 페미니스트 운동이 처음 시초가 된 이 사진이거든요.
참정권은.
아세요? 예?
니마, 아니, 미국,
아니, 님의 말한 거 맞아요. 프랑스가 시초가 맞는데 우리나라 거기서부터 넘어왔다고요. 유럽에서 넘어온 게 아니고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미국 같은 경우 2003년도에 급진 페미니스트가 생겨난 거 맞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아, 님 죄송한데,
페미니스트에 대해 공부는 해보셨어요? 역사에 대해서 공부는 하셨냐고.
아, 그럼 페미니스트가 지금 몇 세기로 이루어져 있고,
그 워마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듣고 대답해, 이 씨발아.
워마드에 대해서는.
아, 말을 진짜 혼자만 하네. 네.
듣고 대답해, 듣고.
그러면은, 그럼 페미니스트가, 지금 페미니스트가 몇 세대 페미니즘이에요? 뭐, 님이 저한테 지식을 논하는 것 같은데, 페미니즘 다 물어보세요. 네. 그러니까 지금, 아니, 현 페미니즘,
아니, 몇 세대 페미니즘을 정의한다는 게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지식 공부해봤냐는 어줍잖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사상이라는 게 그냥 자기가 믿고 안 믿고인데 이거에 대해서 미국에서 넘어왔다는 게 무슨 물품도 아니고 투명성 있게 미국에서 넘어왔다는 건 님만의 추궁이잖아요.
아, 추궁이 아니고요.
누나가 들어온 거 맞죠, 누나.
아, 추궁이 아니고요.
아니,
누나가 들어온 거 맞지.
여성의 참정권이 시작된 게 미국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예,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로 많이 보편화해서 넘어왔어요.
무슨 이분들이
그리고 2003년도에 미국에서 급진 페미니스트가 생겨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뭐 급진 페미니스트니 뭐니 시작을 해가지고 워마드까지 왔는데, 페미니스트를 찬성한 건 맞다 이거야.
아니,
근데 워마드 같이 이념적으로 그 갈라놓는 그런 정당화된 그 집단이 맞냐 이겁니다, 제 말은. 예?
야, 당연히 뭐 중국 남자 좋아하고 그렇지. 뭐 좋아하는 거야 자기 만족인데 그거를 왜 집단을 형성하고 그거를 왜 보편화 시키려고 하냐고 그 사람들은 워마드 같은 채널 사람들은. 예?
아, 그러니까 잘 말씀드리잖아요. 예를 들어서 페미니즘이 변질됐다라는 게 아니라 변질됐다라는 거는 성질 자체가 아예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워마드라든지 그런 radical 페미니즘이라는 거는 본질적인 페미니즘에서 좀 더 수면 위로 높이기 위해서 강력하게 대응하는 거라고요. 그런 슬로건을 내세우는 거라고요. 네, 강경하게 자기 주장을 내세워야지 사람들이 알고 수면 위로 떠오르기 때문에 그만큼 실효성이 높아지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흑인 인권운동도 예를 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똑같은 인권운동이기 때문에 거기서 말콤 X가 급진파가 존재를 했고 그렇게 급진적으로 나섬으로써 더 실효성을 더 높였고 수면 위로 흑인 인권이 좀 더 보정이 됐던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그 슬로건이 왜 잘못된 건데?
아, 슬로건 잘못된 게 아니고 왜 전체주의적인 이념을 왜 정당화 시키냐고요.
뭐가요?
그러니까 내 말은. 예?
무슨 정체주의적인 이념이 왜 나와요, 지금?
아, 워마드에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그 중국에 대한 그 옹호하는 그 중국 사회에 대한 옹호하는 그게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근데 그게 뭐예요?
들어가 보셨어요? 그냥 중국 남자랑 결혼한 건 뭐 지 마음이긴 한데 그럼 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그 이념을 왜 정당화 시키냐고요. 그게 왜가 아니고 국가적 이익에 부합되지도 않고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부합되지도 않는데 왜 그들을 왜 급진 페미니스트라 변질된 사회라고 왜 인정을 해야 되냐고요. 내 말은 워마드 같은 사람들을.
아, 게이님.
아니,
아, 저 한마디만 할게요.
그런 사람들은 자꾸 말씀하는 그런
그럼. 아, 게이머님아. 그러면은 사회운동 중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중에 그 사회 인권운동 중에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민주노총. 걔도 사회운동이거든요. 민주노총 걔네들도 막 덤프트럭 아저씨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도 하나의 사회 인권운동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예를 들어서 전체주의
그 사람들이 들어보세요, 님들아. 막 근데 그 사람들이 와서 데모하잖아요. 바깥에 나와가지고 강경 시위하잖아요. 막 종종 옛날에는 막 가스통에 불 붙이고 염병 떨었잖아. 우리 좀 봐달라고. 근데 그 사람들 했잖아.
네, IMF 때 많이 했죠, 광화문에서.
근데 지금은 인정받잖아요. 우리 사회에서 하나의 조직으로 하나의 사회운동으로 인정받잖아요. 그것들이 다. 왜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제 말은 뭐냐면 왜 사회적 아니 계속 얘기해서 이거 아니 그건 이해하는데 그 사람들이 뭐 전체주의적이지 전체주의적으로 예?
전체주의적이죠.
중국을 뭐 중국에 대한 뭐 그런 사회주의를 옹호하고 그런 집단은 없잖아. 예?
아, 근데 애초에 걔,
근데 워마드에 들어가 얼마나 하는 줄 알아요, 진짜로?
아, 그러니까
저기 저 한마디만 할게요. 지금 이게 페미니즘 운동이 얼마나 급진적이냐를 얘기할 게 아니라 그게 합리적인가 그들의 주장이 그걸로 가지고 얘기를 해보시죠.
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근데 너는 그건 맞는 것 같다.
그 과연 사회적 약자인지 페미니스트의 주장이 과연 합리적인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 좀 좆같은 게 있어.
예, 그래서 이거 제가 그냥 말씀을 먼저 드리면은 일단 사회적 약자라는 거는 일단 그냥 약자가 아니라 사회적 약자예요. 지금 주장하는 게.
근데 사회적 약자가 성립이 되려면은 일단 비교 대상으로 저는 장애인을 들고 싶어요.
맞죠? 저 여자 장애인이죠.
장애인은 도저히 평등하게 경쟁할 수가 없는, 만약에 장애인하고 같이 알바 면접을 보러 가요. 뭐 기업이든 알바가 됐든 장애인이 뽑힐 리가 없죠. 왜냐면 장애인이니까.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은 도저히 이렇게 보정을 해주지 않으면은 정부나 국가가 도저히 이거를 손대지 않으면은 자연 도태돼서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수당만 받다가 맨날 라면 끓여 먹고 죽을 때까지 그래야 되는 운명이에요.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장애인 같이 도저히 도저히 공정한 경쟁 자체가 불가능한 사람들. 이게 사회적 약자인데 여자가 그러냐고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 요즘 페미 여자들은 그런 것 같긴 해요.
아, 그래서 제가 마무리하면은 그 남녀가 저는 완전히 똑같다고 생각하고 남자끼리도 다 똑같지 않아요.
동정심을 유발하고.
다 달라요. 사람은 다 다르게 태어나는데 그 차이를 인정하고 그 차이에 있어서 어느 정도 만약에 정말 도저히 뛰어넘을 수 없는 벽이 있다고 하면은 그 아주 제한적으로 좀 평등을 실현할 수 있다고 보는데 그 지금 주장 페미니스트들이 주장하는 그 여성 인권 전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어,
예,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근데
누가 빵구를 쳐 킵니까?
누가요?
뭐야? 뭔 소리야?
뭐,
빵구 안 꼈어요, 방금?
아,
네, 좀 님은 좀 공격적으로 좀 하지 마세요, 안준하면. 네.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라는 게 장애인을 저는 인정을 하는데 애초에 그러니까 사전적 의미 자체가 해석을 하면 여자도 포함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 여자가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장애인도 포함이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여자가 포함되기 때문에 장애인이랑 전혀 별개예요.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라는 그러니까 사전적인 의미를 봤었을 때는 충분히 여자도 사회적 약자라고 볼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게 뭐가 잘못이죠? 아, 내 장애인 얘기를 꺼낼 필요가 없다니까.
근데 사회적으로 여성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부분에서의 강점을 드러낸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부분적 약자로 봐야지 전체적인 사회적 약자로 규정짓기는 조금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분적. 아니, 저는 그냥 말, 네네.
근데
근데 아니 그 알레프님이 그럼 사회적 약자 어떤 측면에서 사회적 약자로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
여기 제가, 그러니까 신체적이나 정치적이나 이게 뭐 and가 아니라 or이잖아요. 하나라도 포함이 된다라면은 사회적 약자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다 포함이 돼요.
여기에 어떻게 포함돼요? 어느
다 포함이
그러니까
부분이요?
저기 남자도 포함되겠네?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주세요. 구체적으로.
남자도 포함되겠네?
어,
그러다?
아니, 그러니까 말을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신체적인 차이에 의해서 경제적이나 문화적이나 사회적으로 차별을 받죠. 네.
받아요? 어느
그지?
더 자세하게요?
부분에서? 네.
그러니까 신체적으로는 뭐 예를 들어서 데이트 폭행 같은 경우가 있겠다.
음,
네.
그게 참.
아니, 말을 하라며요. 말을 하라며요.
네, 알겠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아, 또 시작이네.
<laughs>
아, 이러면 안 하죠. 아.
아니,
아, 그러면은,
아, 근데 아니, 근데,
아니, 아주
아,
아, 요즘
죄송합니다.
제가
여자도 남자
아니,
그러니까,
때린다고.
아유, 죄송해요.
이럴까봐
알레프님이 또 이게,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안 해요.
아니 잠깐만,
말씀하세요. 삐지지 말고 말씀하세요.
아니, 아니, 그냥 안 해요, 안 해요. 안 할게요.
아, 근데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알레프님이 또 이게 남페미시잖아요.
아, 잠시만, 아니, 고라니, 고라니, 잠시만요.
아, 그 본인이 하기 싫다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제가 한마디 해볼게요.
아니, 잠시만, 잠시만요,
예.
그럼 제가 한마디 해볼까요?
이 대표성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본인이 하기 싫다니까.
약간 소추기 때문에.
니마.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방장님, 그거 데이트 폭력이 웃은 이유가, <laughs> 아니, 최근에 배구 선수가 <laughs> 남자 때리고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걸리는 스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좀 웃긴 거긴 해요.
아니, 그러니까 니마, 제가 말씀드린 게 보편적인 시각을 보자면 아까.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애초에 사회적 통념이,
아,
아니, 그러니까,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고라니.
알았어, 안 할게.
근데 저런 거는 원래 저렇게 나이 처먹고 저러면 저 인정해요. 네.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그러니까 인정을 하고,
아, 말씀하세요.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그러니까,
에이, 소추.
아, 그냥 안 할게요. 네.
아니, 안
<laughs>
아, 야고 삐져.
아니, 안 한다니까?
인신공격하는데 뭐래요.
하지 마, 하지 마. 누가 하래?
아씨,
아니, 안 한다니까?
하지 마, 왜?
안 한다니까?
아니 이게 저거 뭐야, 저 알레프님이 아까 얘기하셨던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네 기분까지 챙겨줘야 돼? 씨, 무섭네.
신체적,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다
아니 잠깐만요. 알레프님 장난 그만 치시고 말씀하세요.
포함이 돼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제가 한번 말씀을 신체적으로 차별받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씨발, 우쭈쭈 해줘야 돼.
스포츠요, 스포츠. 애초에 남자랑 여자랑 경쟁이 안 되니까 애초에 그냥 여자 리그 하나 만들어줘가지고 거기서 경쟁하라고 따로 만들어줬잖아요.
네,
음,
거기서부터 평등을 만들어준 거잖아. 우리가 실현시켜준 거잖아.
네.
맞네.
그쵸?
반박 드려도 될까요?
네, 말씀해보세요.
그게 진짜 사회적 약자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약자랑 다르다. 그러니까 신체적으로 차이가 있으니, 예?
차이 나잖아요.
아니 뭐 예를 들면 유도에서 체급 구분하듯이 그렇게 구분을 한 것뿐이에요. 그게 어떻게 사회적 약자가 됩니까?
아니요. 그러면 님 말대로라면은 리그 따로 나눌 필요도 없는 게 뭐냐면은 남자 여자 같이 혼전 경기하면서 리그 하나 쌍으로 묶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잖아요.
아니라고요.
왜 안 하냐고요, 그거를.
예.
그걸 왜 안 하냐.
신체적 차이가 있으니.
에 차이가 있으니까 차별을 받잖아요, 결국은.
아,
예?
차별을 두잖아요.
바나나님
사회적으로 차별을 두잖아요.
그게 어떻게 차별이 됩니까?
아니, 차별을,
차이를 두는 겁니다.
아니, 차이에 의해서 차별이 발생하는 거.
그래서 차별을 두는 거니까 차이에 의해서 차별을 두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 제가 역으로 질문해 볼게요.
정말 멍청한.
여자 축구 선수가 남자 국가대표에 못 뛰기 때문에 이게 차별이다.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 아니죠.
그건 차이죠.
그거는 차이죠.
예, 그러면
<laughs>
아니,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차이가 없다는 걸 인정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차이가 있어요. 있다니까요. 차이가 있다는 건 동일하죠. 신체적 차이가 있다는 건 동일하잖아요. 남자, 여자. 그렇기 때문에 같은 공간에서 경쟁을 못 하잖아요.
네, 네.
남자, 여자. 왜냐면 남자가 보편적으로 한 80% 90% 확률로 압도적으로 우월하니까. 그러니까 리그를 나눠.
100%죠. 국가대표로 보면.
아니, 국가대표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봐도 그냥 80% 확률로 남자가 더 우월하잖아요. 신체적으로. 경쟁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차별을 또 두잖아요. 그거 차이로 인해 차별이 생겼잖아요. 그죠? 그로 인해서 결국은 뭐 경쟁이 가능한 여자들도 남자 리그에서 못 뛰잖아요.
솔직히 아니 근데 반박할 가치를 못 느껴서 답변 안 해도 되나요?
그게 어떻게 차별이야, 차이지.
그러니까 이게
그거는 신체적 차이지.
이거를 제가 뭐 어디까지 설명해야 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반박을 해보세요, 니마.
아니 뭘 반박을 해요 지금.
그러니까 님이 멍청해서 그런 거니까요, 이게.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아니, 모르겠고 저 해도 돼요?
그러니까,
아, 반박하실 분 아무나 하세요.
사람들 말 끝났잖아.
아니, 생리하는 것부터가 일단은, 네, 정신적 생리도 있잖아요. 정신적 생리, 뭐 육체적 생리 있잖아요. 그거부터가 일단 뭐 신체적인 장애가 있는 것 같고, 뭐 경제적으로 치면은 보통 우리가 중산층을 유지하기 위해서 남자가 노동장의 시장으로 들어가서 혼자 외벌이로 안 되면 여성이 노동의 그런 자본을 벌어가지고 맞벌이로 중산층이 유지되는 시대가 되게 많거든요.
아, 뭐야, 나는
현대 사회도 그렇고 과거에도 그렇지만 자본주의 사회는.
지금 그렇지.
예, 경제 사회에서 측면에서도 상당히 여자들은 불평등한 점도 많아요. 예.
아, 그러니까 저는
아니 근데 나는 잠깐만.
여가부도 폐지하면 안 돼요.
나 반박 한 번만 할게요.
그래서.
아, 저 말해도 돼요, 이제? 아, 아까 여러 분들이 뭐 이렇게 뭐 신체적 차이가 여자가 나서 리그를 따로 만든 게 차별이니 차이니 하시는데 그냥 제일 쉽게 그냥 네이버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 보면 주선 백과에서 이렇게 나온다잖아요. 여기 앞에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뒤가 중요한 거예요. 인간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존엄성이나 기본 권리를 충분히 누리지 못하거나 인간의 삶을 영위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개인이나 집단을 가리킨다.
네.
여자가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존엄성이나 기본 권리를 충분히 누리지 못하거나 인간의 삶을 영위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나요?
아, 그럼 트랜스젠더 같은
네, 있는데요.
이마 여기서 나오는 건 최소한을
경우에는
어떤 점에서 그렇게 생각하세요?
말하는 거예요. 인간 아니 이마
트랜스젠더는 소수자입니다, 니마.
아, 소수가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건
사회적 약자가 아니라.
아니고.
최소한의 인간성을 말하는 거예요. 최소한의 인간으로서의 누릴 권리를 말하는 거고 우리가
아, 그럼 눈에 권리가 되면 트랜스젠더 같은 경우는 그럼 여성으로
사회적으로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데 여자들이라는 그 성별이 여자인 사람들이 여기에서 못 받는 것들이 있습니까?
못 받죠. 트랜스젠더는 법적으로 여자이긴 해도, 예, 예를 들어서 정신적 생리를 한다고.
어떤 걸 못 받죠? 아, 트랜스젠더 빼고요. 자꾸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여자에 대해서 지금 여자에 대해서라고 시작했었고요. 트랜스젠더를 여자로 볼 거냐 안 볼 거냐 이거에 대해서 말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다른 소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네, 트랜스젠더는 사회적 소수자라고 봐야죠.
그건 맞.
그러니까 저기에 대해서 지금 여자가 사회적 약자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여기 제가 말씀드린 뒷부분에 대해서 포함되는 걸 보셨냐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려도 돼요? 말씀드려도 돼요?
네, 말해보세요.
네. 애초에 지금 삶의 그러니까 영희로운 삶이라는 게요. 애초에 이게 삶을 영위하는 데라는 게 애초에 이게 그러니까 추상적인 거거든요. 되게.
삶을 살아가는 데죠.
최소성을 말하는 건 최소성.
삶을 살아가는데.
그러니까 먹고 사는데 지장이 있냐 없냐 이거.
아, 한 명만 저 말을 좀 할게요. 아, 왜 이렇게 껴드는 거야.
예.
말만 하려면.
아, 또 삐져?
네, 되게 그러니까 추상적인 건데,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기업이라든지 회사 내에서 여자의 차별에 의해서 밥줄이 끊기는 게 영희로운 삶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살아가는 게 자본주의
아, 그러니까 대답을 해보세요.
여자라서 밥줄이 끊기는 이유가 뭐예요?
사회에서 기업에서 사람을 뽑는데 그러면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을 뽑아야 합니까?
경력 단절이요. 네. 경력 단절이요. 이병훈이. 아, 이병 안준호님. 네.
그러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자들은 먼저 취업했다가 군대 가게 되면 2년 동안 끊기게 되는데 그거는 왜 보상을 안 해주죠?
하이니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호봉을 쳐주는 부분도 있겠지만 어느 기업에서 쳐주는 데도 있어요. 하지만 보편적으로 다 쳐주진 않아요. 저는 군대에 대해서 혜택을 늘리지 말자라고 얘기한 적이 없는데 저 모든 군필자한테 혜택 늘려야 돼요.
그러니까 왜 여자만 늘리자고 하시냐고요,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여자가 사회적 약자라고 하면 군대에 대해서 혜택을 주지 말라라는 주장이 돼요. 저는 군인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니마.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라는 개념에서 들어가게 한다면요.
군인을 왜 가져와?
남자 중에서도 그러면 키 작고 못생긴 놈들은 연애 못하니까 여자친구 만들어줘야 됩니까? 직접? 차이가 있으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저게 토론입니까, 방장님아?
이미 차이가 있으면은 아까 전에 여기 채팅에도 치셨지만 차이가 있으면은 보정을 해줘가지고 사람들이 할 수 있게 기회를 줘야 한다면서요.
아씨. 네. 그러니까 그 기회를 주고 지금 여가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남자들 중에서도 키 작고 못생긴 놈들은 연애할 수 있게 여자친구 억지로 만들어줘야 되냐고요. 공평하게 연애할 수 있게.
아.
사람들이 서로 살아가면서 거기에 따른 자신의 능력에서 최적치를 찾아가면서 그걸 살아가는 거지. 차이가 난다고 해서 그거를 국가에서 보상해줘가지고 맞춰줘야 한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여자가 신체적 차이 말고 뭐가 있는데요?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경력 단절에 의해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직장은, 그러니까 제가 저 말을 할게요.
뭐 애기 안 낳는 애들은 뭔데요?
존나 1차원적이다 하이 저거.
그러니까 저는 첫 게 뭐냐면요.
아, 해보세요.
아, 조롱하지
그러면,
1차원적이면 1차원적으로 대답을 하시든가.
마시고. 예, 조롱하지 마시고 말 끊지 마시고요.
그럼 군대 같은 경우도 모든 남자가 가요?
군대에서도 그 지금 뭐 저거 아까 전에 사급도 간다며요 이제. 그러면 군대에서
아니, 면제가 많아요. 면제도 많아요, 누가. 아, 그러니까 님이 면제, 아니, 그러니까 님이 지금 아니,
아니, 그러니까요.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군대는 남자가 다 가냐면서요. 그럼 여자들은 다 못생기고 다 돈 없으니까? 아니, 여자들은 그럼 다 신체적으로 능력이 딸립니까
뭔 소리야.
그러면은 모든 여자가 다 경력 단절돼요?
남자보다?
아니잖아.
그러니까 구라니마.
왜 예를 그딴 식으로 들어?
그러니까
아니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명제 같은 게 있어서 보편적인 시선을 보자면 사회적 통념이 다 보편이에요, 니마.
그럼 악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거죠.
그러니까, 아, 말을 좀 끊지 말라니까.
예, 말 끊지 마세요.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예, 말 안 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말 괜히 끊었네요.
아, 끊지 마요. 또 삐져요, 또 삐져.
아, 죄송합니다.
왜 못해요? 그러니까, 애초에 군대 얘기를 가져온다라는 게 지금 이미 자승자박하는 게 뭐냐면요. 여자에 대해서 모든 여자가 그러냐고 할 거면 군대도 모든 남자가 가는 게 아니에요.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경력 단절이라는 게 애초에 임신이나 육아휴직에 의해서 권고사직을 권유받는 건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모든 여성이 임신을 할 수 있다라는 신체적 조건을 부여받는 건 맞잖아요. 네. 애초에 여자 중에서 10명 중에 6명이 경력 단절이 두려워서 임신이나 그러니까 결혼을 기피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여론이 존재를 해요. 가져와달라고 가져와 드릴 수 있어요.
네, 반박 드릴게요.
네.
아, 저는 대해서 얘기 안 할게요. 다음 분 하세요.
나 먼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아, 저 반박, 그 냉장고 먼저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여성의 경력단절이나 이런 거는 나는 사회적 구조적 문제에 노동시장의 유연화가 돼야 된다 봐요. 일단 지금 이거를 여성을 위한 거를 목적으로 계속 파고들게 되면은 남성이 역차별을 받는다는 인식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노동이 유연화가 되면은 여성이 아이를 낳고 경력이 단절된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사회로 도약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데 우리나라 노동시장이 워낙 얼어붙었다 보니까 이게 사실상 순환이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쨌든 여성이 남성보다 사회적 진출이 빠릅니다. 남성은 군대를 갔다 옴으로써 사회적 진출이 여성보다 느린데 우리도 알겠지만 사회적 어떠한 기업이 50명을 뽑는다 치면은 인원이 빠져나와야지 그쪽으로 또 사람이 투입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남성이 들어갈 틈이 없어진다. 이게 만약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만 정리할게요. 짧게.
아, 예, 그 말씀드리면은, 일단 저는 경력 단절은 조금 정부가 잘 고려해서 정책을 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경력 단절을 제외한 여성이 사회적 약자냐, 일반적으로. 그러면 전혀 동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력 단절은 그 여성의 전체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개인의 선택입니다. 그 자녀를 낳음으로써 이제 그 사회적 경력이 단절되는 부분. 그래서 되게 일부다. 자기의 선택이다. 그리고 그 선택에 따라서 좀 피해가 크면은 그거는 정부가 뭐 고려할 수도 있다. 근데 사회적 약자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아니, 그러니까 저 말씀드리는 게 누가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임신을 했고 경력단절이 됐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아, 뭐 강간당했어요? 말을 그렇게 하지
임신은 혼자 해?
여자라는
마세요.
씨발? 성모 마리아야?
이유로래. 무슨 개소리야 저건 진짜.
뭔 소리야? 아, 내가 뭐 잘못된 얘기했나요?
예.
여자가 임신해가지고 임신에 의해서
아, 여자라는 이유로라며요.
임신을 여자가지고 누가요?
아, 그럼 여자라는 이유로라며. 여자라는 이유로 남자하고 합의해서 아기를 갖는 멀쩡한 커플들을 두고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고.
아, 말 잘했다. 자, 그러면 합의하에 진행, 아, 그러면은 여자 남자 합의하에 임신을 하고 육아휴직을 쓰는 건데 왜 여자만 경력단절을 당해요?
강간당해서 애 낳습니까? 무슨 개소리예요.
보편적으로.
남자들은 지금 사회적으로 지금 시선 때문에 강력단절 그거 쓰지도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은데 쓰고 싶어도 못 쓰는 사람이 넘쳐나는데 그건 오히려 사회적 약자로 차별받고 있는 거예요. 억지로 노동하고 있는데 남자들은.
그러니까 의무화 해주세요, 의무화.
근거 좀요.
그럼
근거 좀요.
그러니까 뭐 둘 다 의무화 해주고 그런 다 해주는 거야.
육아휴직 의무화로 해주세요, 의무화.
아, 그러니까 바로,
그래, 남자도 육아휴직 하거든요, 요즘. 그거를
아, 그러니까
네, 남자도 육아휴직 해요.
의무화시켜줘.
요새야 이제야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동안 차별받아왔잖아요. 그럼 여자랑 똑같이 차별받았으니까 남자도 사회적 약자네.
아니, 그러니까 하이니 와서 말 좀 해도 돼요? 저 애초에 지금 10초도 말 안 했는데, 네. 계속 10초도 말 안 하는데 계속 껴들어가지고 이렇게 꼽사리 끼세요, 하이마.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라는 게 대단히 추상적인 걸 인정을 하시죠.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명제 자체가요. 모든 여자가 포함되어야지만 여자가 사회적 약자라고 할 수가 없어요. 네. 추상적인 거니까요.
아, 제가 반박 드릴게요.
아, 저도
그리고
그러니까 아니, 경력 단절이, 예,
한마디만 할게요, 님들아. 아, 님들아, 저도 한마디만 할게요. 님들아, 원래 인권운동이라는 거는 소수를 대변해주는 거예요. 뭐, 근데 뭐, 임신이 선택의 문제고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차별을 네가 책임져라? 이거 굉장히 인권운동에 대한 사상이 개념이 없는 거. 인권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소수를 위한 소수를 대변하는 것들이에요, 진짜. 뭐, 그런 무책임한 말을 할 거면 뭐하러 토론을 해요, 님들아.
예,
전 뭔 소린지 모르겠네.
저 발언할게요.
아니, 님들이 하는 말이 그거잖아요.
여자가 반인데 그게 어떻게 소수야.
아니, 여자가, 임신하는 여자가 소수라면서요. 그런 선택을 하는 게 소수라면서요.
아, 저 발언할게요. 예. 일단 여자가 선택했으니까 니네가 책임져라라고 저는 한 적이 없고, 여자가 선택한 문제에 대해서 경력 단절은 분명히 있는 현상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만, 예? 국소적으로 좀 어떤 정책을 도입할 수는 있다고 보는데, 그걸 근거로 이제 여성이 사회적 약자다라 그래서 전방위적으로 지원해주는 거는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아, 근데 저 경력단 다음 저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남자가 군대 가는 거는 강제징용이에요. 근데 그 여자가 임신하는 거는 자기 미래에 대한 자기 선택이잖아요. 그 동일선상에 절대 놓을 수 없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원 안 하자는 거 아니에요. 경력 단절은 문제니까 지원하자.